꽁하 꽁설입니다. 오늘 예고한 바와 마찬가지로 굉장히 많은 업데이트가 이루어졌는데 긴 말하지 않고 오늘은 과연 어떤 업데이트가 있었는지 쉽고 간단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삐. 첫 번째는 신규 캐릭터 생성 가능 수치입니다. 이번에는 루페온이 3000명, 그리고 카단과 카마인이 1000명, 실리안 니나브가 제한 없이 열린 모습입니다. 두 번째는 기다리던 신규 어비스 던전 혼돈의 상아탑이 출시하였습니다. 총 인원은 4명이며 기존에 공지한 바와 마찬가지로 노멀은 1600, 하드는 1620으로 출시를 하였고 총 4단계의 관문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어비스 던전이다 보니까 관문별 저장이 가능하냐 불가능하냐로 이야기가 굉장히 많았었습니다. 그래서 그와 관련된 공지가 업로드 되었는데 다행히 관문 저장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또한 보상 아이템의 경우에는 노멀 기준 선명한 지혜의 엘릭서와 지혜의 기운, 하드의 경우에는 빛나는 지혜의 엘릭서와 기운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차이점은 등급에 따라 영웅은 연성 단계를 최대 4단계까지, 전설은 최대 5단계까지 상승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 세 번째는 혼돈의 가디언 가르가디스입니다. 이번에 신규 가디언 가르가디스가 추가되었는데 가르가디스의 입장 레벨은 1610이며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질풍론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또한 가르가디스와 관련된 도감도 추가되었는데 욕심에는 끝이 없다라는 이름으로 인초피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네 번째는 에브니 큐브입니다. 기존의 회랑과 큐브가 사라지고 이번에는 에브니 큐브라는 이름으로 통합이 되었는데 에브니 큐브는 총 5개의 금제로 이루어져 있으며 각각의 입장 레벨은 위와 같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가지고 있던 입장서의 경우에는 위의 개수로 변경이 되게 됩니다. 또한 이제 길드에서 보스러시 항목은 사라지고 큐브 하나만 남게 됩니다. 다섯 번째는 신규 카오스 던전입니다. 이번에 열리는 신규 카오스 던전의 레벨은 1610이며 마찬가지로 카오스 던전을 진행하기 위해서는 위의 선행캐를 완료해야만 얻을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는 엘릭서 연성 시스템입니다. 이번에 드디어 엘릭서 연성 시스템이 추가가 되었는데 연성 관련된 가이드를 진행해야 활성화가 됩니다. 그래서 활성화를 하기 위해서는 엘가시아, 아리아노브에서 엘릭서란 무엇인가 퀘스트를 통해 진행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 획득한 시점에는 아무것도 부여가 되어 있지 않지만 연성을 통해 위와 같은 옵션들을 부과할 수 있다고 합니다. 또한 투구에는 질서, 장갑에는 혼돈이라는 특수한 옵션을 부과할 수 있게 되는데 부여된 엘릭서 효과의 레벨합에 따라 엘릭서 효과와 더불어 추가 효과도 생긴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엘릭서를 제작하는 방법은 총 두 가지로 하나는 상아탑을 돌아서 획득하는 지혜 기운으로 만드는 방법, 두 번째는 엘릭서를 분해 시 얻게 되는 지혜 정수로 엘릭서를 제작하는 방법, 또한 정제와 연성을 많이 한 엘릭서일수록 많은 정수를 지급하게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로 유추할 수 있는 내용은 엘릭서를 강화를 하게 된다면 과정이 연성 5단계를 먼저 진행하고 그리고 정제를 진행해야 한다는 내용인데 옵션이나 이런 부분들은 시행착오를 통해 좀 정리가 된다면 따로 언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유물 장비부터 세트 옵션이 변경이 가능한 것처럼 엘릭서 효과도 변경할 수 있게 출시된 모습입니다. 일곱 번째는 엔드 콘텐츠 분류 방식 변경입니다. 기존에 공지한 바와 마찬가지로 골드 보상이 약간 변경이 되었는데 위에 적혀있는 엔드 콘텐츠에서 매주 캐릭별 3회의 골드 보상 횟수가 부여된다는 점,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으며, 이제 그 외에 골드 획득 지정 캐릭터가 아닌 경우에는 무료로 더보기를 사용할 수 있도록 변경됩니다. 여덟 번째는 신규 지식 전수입니다. 이번에는 엘가시아와 플래치에 이어 무려 볼다이크까지 지식 전수가 추가되었습니다. 아홉 번째는 3일절 핫타임 이벤트입니다. 총 3시간 접속 이벤트이며 보상은 위와 같습니다. 열 번째는 신규 아이템입니다. 배틀 아이템 상자로 가격 5,500원이며 볼다이크를 겨냥해서 나온 것으로 보이며 보상은 위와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이며 또 새로운 내용이 있다면 빠르게 영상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그럼 빠빠롱.